38. 화루 HwaLu 바마사하라가 마음이 바로 부처입니다. 윤탑 어록. 46. 네이밍의 작업이란 바마사하라가 충전 작업이다. 운명 창조, 건강 창조, 행복 창조, 사랑 창조, 영웅 창조, 재물 창조, 인덕 창조, 출세 창조, 인생 창조, 우주 창조 작업이다. 바마사하라가로 우주 기운 충전하자. 47. 바마사하라가 황돈 고명성학은 아침에 뜨는 태양처럼 찬란한 광명으로 밝게 이름을 살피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학문입니다. 이름으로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학문은 인간의 운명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과 예수님은 법명과 세례명으로 홍익인간, 세상을 구원을 구현하셨습니다. 좋은 이름은 여러분에게 복된 삶을 유도하는 복음입니다. 성활 황돈. 48. 광미명성학을 내보인 것은 국민들이 이름의 기초지식을 알게 함이다. 작명을 하려면 기초지식으로는 곤란하다. 비록 시중책자의 이름 지식보다는 월등하지만 아무리 좋은 수리도 배합 균형이 맞지 않으면 최악으로 변하고, 아무리 나쁜 수리도 배합 균형이 맞으면 최선으로 변한다. 어떤 수리는 좋고 어떤 수리는 나쁘다고 단순히 고정관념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초보자들의 오류다. 또 사주작명은 명리를 공부한 사람들이 사주는 아주 중요하고 이름을 사주의 부속물로 여겨 그저 부족한 오행을 채워주는 하천한 존재로 여겼다. 그것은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제대로 연구를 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름에는 이름 자체로 오행이 다 구비되어야 진정한 명품 이름이다. 오행을 한두 개 채워준다면 명품 이름이 될 수 없다. 사실은 시간을 다루는 학문은 사주이고 공간을 다루는 학문은 이름이며 환경을 다루는 학문은 황돈주역이다. 어느 것 하나도 버릴 수 없는 것이 3차원 황돈 학문이다. 이것을 총체적으로 포함하는 이름이 바마사하라가이다. 49. 아직까지 일반 사람들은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고 있다. 회사 상호나 땅의 지명도 역시 엄청나게 중요한 존재이지만 이름학의 학문이 이제야 겨우 걸음마를 뛰는 단계이다. 이는 인류가 지구상에 존재한 이래 많은 문화와 역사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에 의해 인류의 진화가 진행되었는데, 인류 역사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산물이므로 어떤 사람이 어떤 역사를 만들었다는 연구를 하게 되면 그 이름에 그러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담겨 있었다. 범송 청왕 활인 윤탑이래.